기계신 토벌 140억 공략입니다. 현재 최고점 230억을 넘기는데 고작 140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모두가 멘톨맛 5초월에 바다요정 gemstone 30강에 프릴 해파리 마탕 30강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140억은 현실적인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당 공략이 절대 최종이 아니고 더 좋은 공략이 나오기 전까지 임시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계신의 설명을 보면 부품들이 받는 데미지 공유, 물속성에 취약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턴과 넉백 스킬도 가지고 있네요. 참고로 탄산수 맛의 bubble up의 효과로 기절 면역과 넉백에 대한 효과 감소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조합과 보물, 토핑, 비스킷 살펴보겠습니다. 보물은 무호시 사용합니다. 완전 초심자분들이 실수하는 게 에픽 무공 비급과 시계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해서 낄 수도 있는데 공격력과 쿨 타임 감소 수치를 확인해서 더 높은 보물을 끼셔야 합니다. 그리고 치명타를 가능한 100%를 맞춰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치명타 계산을 먼저 하고 갈게요. 처음 킹덤을 시작하면 아무것도 세팅하지 않아도 기본 치명타 5%를 줍니다. 그리고 으스스한 귀신의 집 랜드마크를 통해 최대 8%, 호루라기 보물로 15%, 크림소다를 통해 16%, 프릴 해파리 마법사탕 1강을 만들면 15%, 10강을 만들면 추가로 25%, 20강을 만들면 30%, 30강을 만들면 35%입니다. 저의 경우 아직 14강이라서 프릴 해파리로 40%의 치명타가 상승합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 합이 84%이고 토핑과 비스킷으로 치명타 16%를 챙겨주면 됩니다. 마법사탕이 30강이라면 치명타를 6%만 챙기면 되겠죠. 이제 쿠키들 세팅을 보겠습니다. 크림소다는 제가 라즈베리를 섞었다고 꼭 섞을 필요 없이 1순위 쿨 타임 30%, 2순위 치명타 16% 맞추시면 됩니다. 프릴 해파리는 데미지가 가장 낮은 쿠키라서 쿨 타임만 30% 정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마법사탕입니다. 최소 10강은 해줘야 세팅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바다요정은 gemstone이 높을수록 쿠키들 전체 데미지가 오릅니다. 증명의 전장에서 부지런히 가시면 되고요. 멘톨만큼은 아니지만 데미지 지분이 높기 때문에 라즈베리 세팅에 비스킷도 물피증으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물피증은 깜짝 선물로 받은 비스킷을 활용하시는 게 편하고, 만약 못 받은 분들은 비스트 에피소드 1, 2에서 폭발형을 찾아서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16%를 챙겨야 합니다. 부옵션이 치명타가 부족한 분들은 애플젤리를 더 추가하시면 되겠죠. 부옵션으로 공속이랑 쿨 타임이 조금 섞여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탄산수 맛은 크림소다와 마찬가지로 꼭 라즈베리를 쓰기보단 1순위 쿨 타임 30%, 2순위 치명타 16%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멘톨 맛은 1순위로 쿨 타임 9.5% 부근을 맞추고 2순위로 치명타 16%를 맞춥니다.
데미지를 위해서는 라즈베리 토핑의 부옵션으로 쿨 타임 1.9% 이상 5개를 끼는 게 좋긴 하지만 초심자는 힘들겠죠. 그런 분들은 초코칩을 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치명타도 16%를 맞춰야 하니 애플 젤리도 껴야 할 겁니다. 비스킷도 물피증 최대한 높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토핑이나 비스킷, 쿠키 레벨과 승급이 다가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저의 경우 노움연구소의 쿠키 연구 공격력 부분이 전부 만렙이고 데미지 관련 랜드마크 모두 만렙이며 영웅 석상 87레벨, 길드 레벨 만렙이고 길드 유물은 9에서 12레벨입니다. 빌드가 시작할 때는 0.5배속을 추천합니다. 바다요정을 우선 예약을 걸고 발동하면 크림소다를 예약해서 다른 쿠키들의 스킬이 나가지 않게 한 다음 탄산수가 활성화되면 수동으로 바로 눌러주고 이어서 프릴도 활성화되면 바로 누릅니다. 그리고 크림소다가 예약 발동이 되면 바로 멘톨 맛을 이어서 눌러줍니다. 이게 끝이고 이후에는 그냥 쿨 타임 되는 대로 누르거나 예약 눌러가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당장 참고할 조합이 없거나 세팅 난이도가 있다고 느끼시면 활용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킹덤 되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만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